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국민의힘 지지율이 10%대를 기록했습니다. 참 이제 10%대까지 떨어졌습니다. 엠브레인 퍼블릭, 케이스탯 리서치, 코리아 리서치, 한국 리서치가 지난 7일부터 9일 만 18세 이상 남녀 1,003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전국 지표조사에 따르면 더불당은 45%, 국민의힘은 19%를 기록했습니다. 20%가 깨졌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국민의힘은 TK를 제외한 전 지역에서 30%대를 밑돌았습니다. TK에서만 간신히 31%로 문턱을 넘었습니다. TK에서도 말이죠, 28%를 기록한 민주당과 이제 불과 3% 차이입니다. 민주당은 서울, 인천, 경기, 대전, 세종, 충청에서 각각 40%대를 기록을 했습니다. 대전, 세종, 충청, 인천, 경기에서는 무려 49%를 기록을 했고요. 심지어 민주당은 부울경에서도 39%를 얻어서 25%에 그친 국민의힘을 앞섰습니다. 즉 부울경에서도 국민의힘이 민주당의 14%를 뒤지고 있습니다. 연령별로도 20대에서만 민주당 24%, 국민의힘 19%, 오차 범위 안에 들었고 나머지 모든 연령대에서 민주당이 국민의힘을 앞섰습니다. 윤 대통령에 대한 지지 입장도 지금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재명에 대한 지지 응답은 올라가고 있습니다. 잘한다는 응답이 계속 높아져가고 있습니다. 이러는 상황에서 말이죠, 국민의힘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도대체 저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가 저번에 국민의힘 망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차피 저는 국민의힘에 대한 미련을 버렸다는 점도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국민의힘 누구도 지지하지 않습니다. 이것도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오는 사람들, 뭐 김문수, 또 안철수, 한동훈, 또 조경태도 나왔다고 그러고 참 되지도 않는 장성민도 나왔다 그러는데 그 누구도 저는 지지를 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래도 한동훈이 같은 애가 되면 안 되니까 한동훈이 될 바에는 그래도 김문수가 낫다. 그 정도지. 김문수도 사실상 제가 바라고 요구하는 거를 해줄지 의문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저는 국민의힘 아무도 지지하지 않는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말이죠. 누구를 지지해달라. 그렇게는 이번 전당대회에서는 일단은 별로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각자가 뭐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건 여러분들의 어떤 그 의사에 맡기겠습니다. 다만 어떤 급변 사태가 벌어져서 제가 의견을 꼭 표명해야 되겠다라는 때가 오면 그때는 말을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누구를 지지하고 또 누구에게 기대를 건다는 것은 그로 하여금 우리의 어떤 그 바람을 이루어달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려면 그 사람이 그런 자세가 돼 있어야 합니다. 그런 의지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국민의힘은 제가 원래 요구했던 건 국민의힘을 빨리 추스려서 이재명과 싸워달라는 거 아닙니까? 비록 트럼프가 바이든한테 정권을 빼앗겼지만 트럼프는 다시 불굴의 의지로 일어서서 이번에 정권을 찾아오지 않았습니까? 트럼프도 그때 부정선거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그렇게 당할 때 바이든 민주당한테 당할 때 얼마나 열불이 터지고 정말 또 그 후에 얼마나 많은 고초를 겪었습니까? 트럼프도 고초 많이 겪었어요. 그 아주 머그샷까지 찍어가면서 엄청 굴욕을 당했습니다. 지금 트럼프가 대통령 됐으니까 그렇지 트럼프 개수사받고 기소당하고 재판받고 그랬습니다. 트럼프를 지지하던 사람들 의회 난입했다 그래서 다 재판받고 다 깜빵 가고 난리 났었지 않습니까? 근데 트럼프가 이제 그런 인고의 세월이 있었어요. 트럼프가 지금 뭐 대통령 되고 나니까 바이든 시절에 트럼프가 고생 안 한 줄 알죠? 엄청 고생했습니다. 예? 그 굴욕의 머그샷 같은 거 여러분 기억날 거예요. 자, 어쨌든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트럼프한테는 미국 사람들이 기대를 그렇게 걸 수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 뭐 국민의힘 이 상황이 말이죠. 어떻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이제 구속이 됐고, 근데 사실 이건 이제 구속 취소라든지 구속 적부심이라든지 보석이라든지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구속이 안 됐어야 되는데 저번에 구속 취소라는 것이 지귀연 판사에 의해서 또 그만한 사정이 있었고 관할권 문제라든가 영장의 어떤 적법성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고, 그때만 해도 윤 대통령이 현직 대통령이었잖아요. 3월 8일 날 그때만 해도. 그런데 지금은 이제 전직 대통령인데다가 지금 이재명이 정권을 잡았잖아요. 사정이 바뀌지 않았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지금 뭐 구속 취소 해주겠습니까? 보석 해주겠습니까? 어렵습니다.
전 사실 말이죠. 지금 쟤들이 구속영장 청구를 한 걸 보면 범죄가 성립하는지 다툼의 여지가 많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다툼의 여지가 많고 굳이 뭐 주거 부정도 없고 도망의 염려도 없고 증거인멸의 염려도 사실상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일단 불구속 수사와 재판의 원칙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그러나 사실 구속될 거라는 건 뭐 여러분도 알고 저도 알고 있었던 겁니다. 왜냐하면 불구속 해주겠습니까? 그 여성 판사가 더군다나 별로 기대 안 했습니다. 아마 윤석열 대통령 본인도 구속을 예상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윤 대통령이 이제 어떤 일이 있어도 끝까지 다투겠다는 생각으로 영장실질심사에 출석을 했고, 그리고 거기서 본인이 한 40분간 얘기했거든요. 재판에 자기 질문 세 가지에 대해서도 또 한 20분 동안 답변한 게 있고, 본인이 최후 진술을 통해서 한 20분 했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응했습니다. 그러나 그게 지금 뭐 법리적 어떤 사실적 그런 재판이 아니잖아요. 엄밀히 말하면 정치 재판이고 보복 재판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저런 어떤 희망을 해도 그것이 고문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은 거죠. 뭐 누구 탓이 아닙니다. 지금 결국은 이재명이 정권을 잡았기 때문에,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정권을 잃었기 때문에 나타나는 그런 현상들이에요. 자, 그런데 어쨌든 간에 그런 현상들 때문에 국민의힘도 결과적으로 같이 이제 뭐 국민의힘 때문에도 그렇고, 또 지금 윤석열 대통령 지금 이 구속 사태 때문에도 그렇고, 서로 이제 이게 길항작용을 하는 게 아니라 서로 서로를 끌어내리는 이런 작용을 하면서 지금 지지율이 폭락하고 있는 겁니다. 윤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도 이제 그 전에 파면 당하기 전에만 해도 최대 50% 가까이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잠깐 50%를 넘었던 적도 있고, 이제 가면 갈수록 또 이제 떨어져요. 지금 그래서 TK에서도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지지율이 뭐 상당히 떨어지고 있고, 구속에 대해서 심지어 찬성을 하는 그런 율이 올라가고 있어요. 물론 여론이라는 것이 조변석개하기 때문에 뭐 거기에 일희일비할 필요 없지만 그게 인간의 마음입니다. 인간의 마음은 갈대와 같은 거예요. 여성의 마음이 갈대와 같은 게 아니라 남자의 마음이 더 갈대와 같고 인간의 마음 자체가 갈대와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국민의힘이 지금 상태로는 방법이 없어요. 시간이 필요해요. 시간이 필요하고, 지금 전당대회 한다라는데 그 전당대회에서 누가 대통령 누가 당대표 그가 될지 뭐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대통령 후보로 나갔던 김문수가 좀 유리는 하겠죠. 그런데 지금 김문수 후보도 뭐 용빼는 재주 없고 지금 또 이 당을 추슬려 가지고 이재명과 맞서려는 의지가 얼마나 있는지 또 얼마나 그런 전략과 해안이 있는지도 참 걱정이고, 저는 어쨌든 간에 지금 뭐 전당대회에 대해서는 누구를 지지하는 거 별 부질없다는 생각을 하고, 다만 필요하면 제가 어쨌든 꼭 안 돼야 될 사람들이 돼서는 안 되니까 그런 의견은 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쨌든 국민의힘 지지율이 19%로 떨어졌는데요. 국민의힘은 망했고 사실 망하는 것이 낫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국민에 대한 미련은 버렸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강신업TV입니다.